진짜 머리가 왜 이러지? 단발로 잘라버릴까 봐요. 음. 앞머리를 잘랐고요. 이제 고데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왜 이렇게 머리가 이상하냐? 진짜 이상해. 이게 뭐야? 너무 이상해서 열받네 진짜. 하... 머리를 이렇게 해줬습니다. 진짜 머리를 살릴 방법이 이것밖에 없어. 고데기를 해야 돼, 고데기. 역시 나는 본고데기 없이 살 수가 없나 봐. 이제 헤어 메이크업까지 했으니까 이제 아웃핏 영상을 찍으러. 오늘 택배가 와가지고 택배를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폴딩 디테일에 요즘 정말 빠져있거든요. 근데 딱 이런 부츠가 보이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이백삼십 정 사이즈로 주문을 했어요. 잘 샀다. 이렇게 딱 폴딩되는 디자인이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와, 예쁜데요? 성공! 안녕 여러분, 오늘의 아웃핏 체크 타임입니다. 어! <laughs> 치마 밟았다. 에어팟이랑 젤리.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이거 참고로 새 신발이어서 집에서 지금 신고 있는 거고요. 요 스냅 디테일이 있는 부츠랑 그리고 요런 미디 스커트에 그리고 이 블랙 셔츠를 한번 레이어링 했고요. 이 셔츠는 저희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원단이 되게 두꺼워요. 겨울 원단 재질이고 이 점퍼, 이 점퍼도 이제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안에 원단이 후리스 원단이라서 따뜻하고 가볍습니다. 이렇게 하고 목도리까지. 이렇게만 하면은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일단 이 가방, 애프터프레이 가방이고요. 더플 백팩입니다. 마지막으로 비니까지 써주면 아웃핏 끝입니다. 해주면 이 스냅 부츠 오늘의 약간 포인트. 그럼 여러분 안녕. 한남동에 왔고요. 빵을 사러 갈 거고요. 릴리언에 가서 바게트 빵을 살 거예요. 제발!
릴리언 두 개만 샀습니다. 지금 마일스톤 가려고 하는데 대기하고 있어요. 이거 진짜 이 영롱한 자태를 보세요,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어. 응? 응. 음. 나 이렇게 불쌍하게 나오지, 근데? 음. 음. 진짜 꼭 먹어봐야 돼, 이거. 나 진짜 맨날 먹고 싶어. 맨날 아침마다. 바게트의 색다른 매력을 경험하실 겁니다. 제발 드셔주세요. 이거 먹으러 한남동 오잖아. 진짜 이게 미쳤어요. 진짜 이 차슈랑 소스에 먹으면 미쳐요, 그냥. 맛있지? 음. 음. 마일스톤 커피에 왔고요. 비엔나 커피를 시켰어요. 저는 핫으로 주문했어요. 여기 오면 이거를 꼭 먹어줘야 되거든요. 원래 떠먹는 거 아니야? 드디어 제가 주문한 목걸이가 왔습니다. insta에서 제가 우연히 여기를 좋아하게 돼서 팔로우를 해놨었는데 이번에 너무 예쁜 목걸이가 나왔길래 하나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우와, 예쁘다, 그죠? 제가 이거를 구매한 이유가 이렇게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 원석 디테일이. 제가 착용 컷은 이제 내일 외출을 하기 때문에 내일 메이크업을 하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통에 담아주시는 것도 그렇고 포장이 너무 정성스러워서 예쁘네요. <laughs> 이거 달바 마일드, 이거 네이밍, 이거 에스쁘아랑 메이크업 포에버 요 correcting을 먼저 해줄게요. 다음에 이것도 이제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인데 이제 데이지크 팔레트거든요. 투쿨포 모던색, 이거 롬앤 팔레트, 이거 투쿨포스쿨 최근에 좀 산 거거든요. 컬러그램 공육 쿨핑크. 아무래도 좀 정돈이 되면 괜찮지 않을까요? 립을 먼저 바릅니다. 이 색이 에스쁘아 헤이즈 네이밍 데어라는 색. 완전 웜 컬러긴 해. 그다음에 요거 삐아 건데 이게 삐아 진지보스 하이라이트 클리오 거 이 호 페어리 핑크 이 컬러. 코끝에 콧등, 그리고 입술 산, 그리고 끝에는 요렇게 돼 있어요. 저는 제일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제가 좀 가르마 옆으로 타는 거 좋아해서 가르마를 자주자주 바꾸는 게 좋다고 말을 해주셔가지고 그 이후부터는 최대한 자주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수는 최근에 구매한 향수인데 직접 산 거거든요. 내돈내산. 이거 데이지크 애프터 블로우 솔리드 퍼퓸 공사 포레스트 우디라는 향이거든요. 근데 저 고체 향수 처음 사봤어요. 이 향을 정말 좋아해서 찾아다녔던 향이거든요. 몇 년 동안. 그래서 음, 나 진짜 너무 좋아. 약간 이렇게 그냥 원하는 대로 아무데나 발라줍니다. 다음에 이거는 조말론 향수고요. 라임 바질 만다린. 이거 완전 시트러스인데 겉에다가 쓱 뿌려주는 느낌? 약간 상큼한 한 방울. 오늘의 아웃핏이고요. 벨트 매주고 이거 맨투맨 같이 이렇게 스타일링했고요. 이거 스타킹이랑 체크 스커트 입어주면서 약간 모던한 느낌이지만 조금 편안한 느낌으로 주려고 해봤습니다. 이렇게 살짝 보이는 게 포인트. 제가 원하는 앞머리가 이게 아니긴 한데 목걸이랑 이렇게 레이어드 했고요. 반지도 완전 볼드한 걸로 하나 포인트 주고 요거랑 물결 같이 포인트를 주면서 마무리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명란식당에 왔습니다. 근데 웨이팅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명란 오차즈케를 시켰습니다.
지 잘나고 나한테 일 진짜 멋있는 여자야. 하니까 열받아서 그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좀.
아니 여자니까 열받아서 그 방송 또 이렇게 비춰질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수정하면 좋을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너무 금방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 그 이름이 병씨 웅이야. 대웅, 대웅. 조그맣게 안
올라이트 샵에 왔습니다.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 안녕. 어, 엽서 쇼핑할 거야, 엽서 쇼핑. 같이 골라주세요, 피디님. 추천받습니다. 저는 일단 이거 할게요. 이런 느낌. 이게 가격이 하나에 여기 써있다. 천오백 원. 나는 이거. 근데 제가 여기서 좀 여러 개 사봤는데 그냥 가로로 생긴 엽서 사는 게 벽지 꾸밀 때 좋아요. 이거랑 이것 중에 뭐가 더 이뻐? 이거? 이거 이거야. 이럴 때는 여기 공책들도 있어요. 여기는 이만 원. 만 구천 원어치 Flex. 귀여운 사과에 담아주셨습니다. 야호.
한번 가서 보고 오세요. 안에 안에 들어가서.
재밌었어, 사우나. 안녕.